최근 삼성전자가 야심차게 선보인 오 세대 폴더블폰 갤럭시 Z 폴드 파이브와 갤럭시 Z 플립 파이브가 베일을 벗었는데요. 갤럭시 언팩에서 공개된 신제품을 놓고 국내와 해외에서는 각종 호평이 쏟아지고 있는 분위기입니다. 특히 주요 외신들은 갤럭시 Z 시리즈의 신제품 특징을 집중 보도하는 한편 주요 경쟁사 제품과 삼성 제품을 비교 분석하고 있습니다. 이십육 일 삼성전자는 서울 강남구 코엑스에서 갤럭시 언팩 행사를 개최하고 Z 폴드 파이브와 Z 플립 파이브를 선보였습니다. 이십칠 회차를 맞이한 이번 갤럭시 언팩은 언팩 역사상 처음으로 서울에서 개최됐습니다. 주요 외신들은 일제히 갤럭시 Z 플립 파이브의 더 커진 커버 스크린과 물방울 힌지 등 새롭게 적용된 기능에 찬사를 보냈습니다. 해외 아이티 매체 샘모바일은 Z 플립 파이브는 삼성의 폴더블 플립 라인 역사상 가장 큰 기술적 도약 중 하나라며 새롭게 적용된 힌지에 이중 레일 구조를 적용해 외부 충격을 분산시킬 수 있을지 주목된다고 평가했습니다. 테크레이더는 한 시간가량 사용해본 결과 또 다른 대작이 탄생했음을 알 수 있었다며 높은 화면 주사율과 앱 반응 속도 등 전반적으로 사용 경험이 아주 부드러워진 것은 물론 디자인 또한 아주 만족스럽다고 소개했습니다. 씨엔엔은 갤럭시 Z 폴드 파이브에 대해 flex 힌지로 더욱 뛰어난 내구성과 얇고 sleek한 디자인을 선보였으며 어색한 갭 없이 완전히 납작해졌다고 평가했습니다. 영국의 아이티 전문 매체 티쓰리는 디자인과 빌드, 비주얼 측면에서 최고의 clamshell폰이라며 더 커진 커버 디스플레이는 진정한 매력으로 추가 기능과 함께 시리즈를 한 단계 더 발전시켰다고 호평했습니다. 아울러 주요 경쟁 제품인 구글 픽셀 폴드와 모토로라 레이저 사십 시리즈와의 비교도 이어졌습니다. 폰아레나는 갤럭시 Z 폴드 파이브와 픽셀 폴드를 비교하며 구글 픽셀이 얇고 배터리 용량이 크지만 더 무겁다며 갤럭시 Z 폴드 파이브는 더 빠른 스냅드래곤 팔 이 세대 프로세서를 갖추고 충전 속도가 약간 더 빠르다고 분석했습니다. 이어 또 갤럭시 Z 플립 파이브와 모토로라 레이저는 모두 안드로이드 십삼을 사용하지만 다르게 보인다며 모토로라는 깔끔한 맞춤형 인터페이스를 제공하고 일부 제스처 기능을 추가한 반면 갤럭시는 하나의 유아이를 사용해 더 많은 옵션과 다양한 설정을 조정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. 이처럼 삼성의 새로운 폴더블폰에 대해 해외에서 호평이 쏟아지고 있습니다.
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하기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